안녕하세요 여러분, 빼군입니다. 드디어 드디어 오늘 저의 할리를 데리러 가는 날입니다. 설레어서 잠이 안 옵니다. 지금 시간 새벽 일곱 시입니다. 우선 차를 회사에 주차를 해놓고 기차를 타러 갈 겁니다. 으, 설레요.
매력적인 입술, 네가 내게 말을 걸 때마다 내 기분은 higher. Girl, what's your desire? 네 심장은 paradise. You're beautiful girl, can't you see? 다들 너를 질투해. 걱정 마 girl, can't you see? 내 눈엔 늘 완벽해. Won't you call me when you yeah. 못 나도 내겐 이뻐 yeah. 뭘 해도 내겐 이뻐 yeah. I want more money, more money, more money, yeah. I want more money,
여러분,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와, 너무 멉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끝내줍니다. 여러분, 좀 있으면 제가 이 할리계로 입문을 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주신 수영형님이 오실 거예요. 그래서 수영형님은 대구에서 로드킹을 타고 여기 경기도 오산까지 새벽부터 출발을 하셔서 같이 내려가 주신다고 해서 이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오시면 바로 차량 등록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형님이 오십니다. 와, 로드킹 진짜 멋있습니다. 멀리 대구에서 오셨습니다. 이건 형님의 로드킹입니다.
밑에 있다 그랬어요.
네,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이야, 그 멀리서 다섯 시간 동안 수영형님입니다. 아, 너무 멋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팬덤을 하고 있습니다.
직진요. 네. 어... 제 포지션에 맞게 핸들을 좀 낮추려고 합니다. 역시 수영형님 없는 게 없습니다. 핸들 위치 조정하고 쪼고 있습니다. 쪼을 때는 지그재그로 쪼아줍니다. 추가로 브레이크 위치랑 이런 건 다 고쳐줘야 됩니다. 일이 많습니다.
나도 내겐 이뻐 yeah. 뭘 해도 내겐 이뻐 yeah.
이제 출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네 시간 이십 분이랍니다. 파이팅 하겠습니다.